세상에 나아가서 이런저런 일과 부딪히는 게 겁날 때는 어떻게 마음 관리를 해야 될까요? 코로나까지 겹쳐 집콩하고만 싶은 성향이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. 겁나는 건 어쩔 수 없죠. 뭐. 내가 부족한 게 있으니까 겁이 나는 겁니다. 당당해지려면 내가 현재 가진 내 경험치를 가지고 최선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 육바라밀 연습이 돼 있으면요, 겁이 덜 나죠. 나는 내가 가진 거 안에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겁이 덜 나고요. 나한테 어떤 재료가 있든지 나는 그 재료를 잘 쓰지도 못하고 있고 내 재료도 부족한 것 같고 남들에 비해서 이런 마음이 있으면 겁이 나죠. 그런데 어떤 일을 당해도 나는 육바라밀의 몰겐자의 기본기를 갖고 해결하겠다. 이게 수행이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시는 게 내면에서 확신이 차서 자존감도 생기고 당당해지고 하나님하고 이렇게 친해져야 돼요. 하나님이 나한테 죽으라고 일을 던져주진 않을 거야 하는 이런 확신도 생기고 하나님하고 신뢰관계가 형성되면요, 겁이 덜 나실 거예요. 두 가지예요. 하나님과의 신뢰관계, 인간관계 어디 던져놔도 내가 나는 육바람 묵묵히 처리하면 되지 하는 이 두 가지에서 어떤 확신들이 생기셔야 돼요. 그전에는 겁나는 거 어쩔 수 없죠. 당연한 현상이니까.